심리치료교수 노남숙 수다쟁이 할머니와 즐거운 행복한 육아.
조이야 안녕. 조이야 아멘.
지금 우리 조이 며칠 전에 100일이었죠? 조이와 함께 저는 재미있는 수다쟁이 할머니로서 육아 매력에 쏙 빠져 있답니다. 얼마나 사랑스럽게 웃는지요. 근데 지금 좀 안 웃고 있네요. 그래서 제가 한번 미소 짓게 해보려고 까르르 까꿍 막 이렇게 해보고 있어요. 지금 얼마나 귀엽게 지금 준비하고 있는지요. 그러네요. 자, 기분도 좋고 그리고 맛있게 분유도 먹고 이제 준비하시고 웃어봐 주세요.
뽀송뽀송 예쁜 옷 입고 그리고 지금 맛있는 분유 먹고 지금 놀고 있어요.
에치! 예, 재채기 했고요. 예, 너무 귀여워요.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까? 저가 아이를 키울 때는 이렇게 귀엽고 사랑스럽다고 생각을 못하고 육아 전쟁, 전투 같은 느낌이었는데 역시 여유가 생기니까 엄청 예쁘네요. 아이고 예뻐라. 우리 조이가 웃으니까 여기가 천국인 것 같습니다. 물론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손도 아프고 팔목도 아프지만 이것이 바로 수다쟁이 할머니의 행복한 육아 이야기라고 할까요? 여러분들은 오늘 어떤 재미있는 일이 있었을까요?